안녕하세요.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자작동에 위치한 건평 500평 물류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선단 IC에서 4km 거리에 위치하며 2차선 도로에서 100m 거리로 입지요건 최상의 매물입니다. 본건물 300평과 가설 200평 사용 가능하며 앞쪽 공터까지 활용하실 수 있는 최고의 임대 매물입니다. 내부 이어져 있으며 현재 매도인께서 사용 중이십니다. 계약 시 입주 전 청소까지 해두시는 조건입니다. 공장으로 이용 가능하며 중대형 매물로 임대료 저렴한 매물입니다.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한 특급 매물인 점 기억해주세요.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한 특급 매물인 점 기억해주세요. 화물 적재할 수 있는 도킹 포인트 건축되어 있습니다. 평수 대비 임대료 매우 저렴한 수준인 점 기억해주세요. 본 매물 외에도 많은 매물 보유 중입니다. 현재 영상 속 내부 절반까지 사용하시게 됩니다. 편하게 전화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